아,
고운복숭아의 리나와
리니입니다.
오늘은 다 DIY 구슬 세트를 가지고 왔는데요. 이게 제가 필요해서 학교에서 필요해서 샀는데 남 엄청나게 많이 <laughs> 남아서 찍게 되었어요. 이렇게 이것들은 제가 친구들하고 교환한 거예요.
음, 그러면 우리는 커플 반지가 있잖아요.
저희 음... 그렇죠. 그럼 커플 반지도 이쪽에서 만들고 커플 팔찌도 만들까요?
네, 둘 다 만들까요?
그럴까요?
그래요.
얘가 색깔이 지금 이거 투명색은 이것밖에 없고 투명색을 써가지고 불투명한 색, 핑크색, 파란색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죠?
네.
무슨 색으로 할래요?
음, 네, 하얀색이 예쁠 것 같아요.
하얀색으로 할까요? 그러면 판, 반지를 먼저 만듭시다.
반지요?
네.
네.
반지는 이걸로 만듭시다. 얘, 얘가 제일 그 반, 그 반, 팔, 아니, 그러니까 손가락에 끼울 거니까 작아서 끼우기가 좋잖아요.
작아서. 네.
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
얘랑 얘가 제일 작네요, 이 두 개가. 그러면 섞어서 만들어 볼까요?
저,
얘랑 얘랑?
그럴까요?
네, 얘는 조금 있어가지고 조금 써야 될 것 같아요.
저는, 저는요. 아, 얘가 여러 개 있었으면 얘도 넣었으면 좋은데. 그래서 얘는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. 일단 만들어볼까요?
네. 네, 가위로. 어, 가위가 되게 귀여워요.
이거.
<laughs> 미니 가위예요.
<laughs> 거.
그 바느질 할 때 바느질 세트용으로 나오는 그 가위예요.
어, 맞아요.
아, 진짜 귀여워요. 애기들이 어, 위험하지만 그래도 애기들이 사용해 줄 정도.
어머나, 어머나.
우리 손은 안 들어가는 정도.
잘, 우리 손 이거 두 개도 잘 안 들어가는 정도. <laughs> 지야, 손가락 좀 주실래요?
아주 작은 정도.
어디 손가락에? 이쪽 손가락, 이쪽 손가락에 낄까요? 그지? 아, 이렇게 했을 때 얘 좀 길게 잘라야 돼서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네요.
네.
이쪽에, 이쪽에 다 끼우는 게 아니라 진짜 안 잘라주면 돼.
그러니까요. 미니 가위니까.
미니가 오니까.
잠시만요. 왜 자꾸 약간 풀어가지고 잠시만요.
언니 내가 잘라볼까?
얘를 잘라.
리가 지금
우리가 지금 이거를 잘 자르지를 못해서 이게 잘 안 잘라져요.
네. 예쁜 구슬이 되게 많네요.
뭐요?
예쁜 구슬이 되게 많아요.
그래요?
네, 저 눈에는.
얏!
미니 가위는 불편한 점도 있군요. 한번 제가 잘라볼게요.
얘를 빌려오세요.
한 번만 잘라볼래요. 어디에요? 여기.
이쪽이요. 아니, 지금. 아니에요. 그쪽까지 말고. 아니, 그쪽까지 말고. 지금. 안 잘라지죠?
아, 되게 안 돼요.
안 되죠?
가위로 빌려와야겠어.
그러면 빌려올까요? 이게 너무 안 잘려서 문제예요.
그러면
저희, 제가 디자인을 좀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저희가 디자인 어떻게 할 거냐면요. 밖에 시끄러우시죠? 이게 왜 시끄럽냐면 우리가 지금 학기도여가지고 시끄러워요. 이게 잘 안 보이네? 잠시만요. 그러니까 그래서 잠시만 잠시만 오 다시 괜찮으셨죠? 자, 지금 이거하고 뭘 넣을까? 이거하고 음
여기 가위 가지고 왔어요.
이거하고 가운데 포인트를 뭘로 넣, 뭐 넣을까요?
가운데 포인트는 약간 큰 거.
이, 음, 음, 뭐가 좋을까?
약간 큰 거.
얘, 얘는 이쪽이 잘 안 맞을 것 같죠.
얘랑 이렇게 해가지고
얘랑 얘 아니면 얘가 나을 것 같은데.
네. 뭐가 나을까요? 한번 대보세요. 잘 어울리는 게 무엇인지.
얘하고 지금 노란색이어서 이렇게.
이렇게 둘 다 노란색이고 구슬도 둘 다 주황색입니다.
음,
뭔가 잘 어울릴까요? 뭐가 잘 어울릴까요?
얘가 지금 이렇게 딱 보여야 해서 제가 봤을 때는 아, 둘 다 잘 어울리는데 별이 더 잘 어울리려나?
별이 더 잘 어울릴... 네. 저는 별이 더 잘 어울려요.
음, 그럼 별로 할까요? 뭐야?
네. 좋아요.
그럼 별로 합시다.
네.
일단은 가위로 가위를 빌려왔습니다.
일단은 가위가 가져왔습니다.
학원, 학원이어서 너무 길게 자르면 안 되겠죠? 어, 왜 이렇게 얘도 잘.
이것도 잘 안 잘라지는.
이게 원래 실이 잘 안 잘라지는 거예요.
이 실이 원래 안 잘라지는, 네.
얘 좀 잡아보실래요?
됐다.
됐습니다.
같이, 아오. 실패 잘못했어.
진짜 예쁜 보석들이 많아요. 보석이 아니라.
구슬 비즈들.
네, 비즈. 팔찌 하면 약간 큰 것들, 목걸이 하면 예쁜 것들도 있어요.
응, 크게 하면.
목걸이 가운데, 네, 포인트에 이런 거와 이렇게 여기, 여기 종류의 큰 것들이 제일 예쁠 것 같네요. 저는 목걸이 한다면 아마도.
저는요, 미러볼 찾았어요. 보이시죠?
어디요?
미러볼이잖아요.
아!
미러볼처럼 얘가 약간 울퉁불퉁하면서 귀엽죠?
어, 저도 이거랑 그리고 약간 큰 것들이 예쁠 것 같아요. 가운데는.
음, 근데 우리는 반지를 먼저 만들 거라서
네, 저희는 목걸이를 안 만들 겁니다.
반지...
반지랑 팔찌.
근데 시간이 되면 팔찌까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너무 길려나? 너무 기네. 만들어 볼까요? 얘가 셀로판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이쪽에다 붙이면 잘 될 텐데 우리는 지금 셀로판 테이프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
네.
노란색부터 먼저 넣읍시다. 이게 구멍이 좀 커가지고 넣으세요 빨리.
네.
뭐 노란색,
노란색. 그리고
노란색, 그 다음에 주황색. 노란색엔 주황색이 잘 어울리죠?
네.
어 잠시만요. 안 보여 이거.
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
몇 가지 색깔을 할까요?
몰라요. 그때마다 다르죠. 그때마다 다르니까 예쁠 때 예쁠 잘 어울리거나 예쁜 색.
그렇게 할까요?
네.
그러면
주황색에는
주황색에는 노란색이 잘 어울리죠.
<laughs> 주황색, 노란색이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이걸 하고 그 다음엔 다른 색으로 하면. 어, 이거 좋아요. 이거는 봐봐요.
아니 그냥 이거 두 가지 색만 해요.
그
두 가지 색만.
네.
그래서 옆에 것도 두 가지 색만.
네, 가운데가 오면 저희가 말씀드릴게요.
몇 개씩 꽂을래요?
네 개 꽂고 네 개 꽂고 그럼.
네 개, 네 개요?
네 개 꽂고 다음 가운데 네. 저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요. <laughs> 리니께 완전 박살났어요.
다시 끼우세요. 얘가 지금 다섯 개씩 끼웁시다. 다섯 개씩. 노란색으로 끝나게. 노란색으로 시작했으니까.
저는 안 돼요, 그렇게.
왜요?
너무 <laughs> 길이가.
아, 그럼 전,
어, 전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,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줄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.
저는 재지 않았기 때문에.
그럼 노란 색깔.
이건 근데 되지 않았어요.
되지 않았어요?
그냥 했기 때문에 좀 길어요.
그럼 안 되겠죠. 당연히 길죠. 그냥 했는데 딱 맞지도.
어? 이렇게 주황색으로 끝나는 게 더 나을 것 같죠?
어, 귀여워요. 아니, 그러면 진작 말했어야죠.
주황색으로 끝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음, 음.
죄송합니다. 네 개 꽂아요.
그럼 전 어떡해요?
네 개 꽂아요, 그냥.
네 개?
노노노노노노노.
실망.
대실망.
저는 그냥 세 개씩 꽂도록 할게요.
네 개씩 꽂으시라고요.
안 돼요.
왜요?
안 돼요.
노란색부터 시작해야 돼요, 아무튼.
네.
그럼 두 개 꽂으려고요?
아니요, 세 개 꽂아야죠.
주황, 주황색이 별 옆에 와야 된다니까요?
세 개. 네?
주황색이 별 옆에 와야 된다고요.
네? 그렇, 그렇.
그러니까 네 개 꽂으시라고요. 어디겠지?
저는 완성은 됐는데 주황색이 가운데 안 왔어요. 짠!
안 되죠.
<laughs> 그럼 저는 어떡해요?
네 개 꽂으시라고요. 저는 여섯 개를 꽂았어요. <laughs> 맞을, 맞겠죠.
과연 손에 맞을까요?
제 손이 그렇게 얇지 않기 때문에.
저보다 조금 두꺼운데 그렇게 길게 해도 될까요?
잠시만요. 밑에가 자꾸 빠지려고 해요. 이래서 셀로판 테이프를 끝에 붙여서 하는 게 좋겠네요.
전 다 됐습니다. 주황, 여기 가운데에 주황색을 꽂으려고 하는데, 아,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꽂을까 말까. 다시 빼면 뭔가 다시 흘러내리고 절망할 것 같은.
절망까지는 아닌데요.
네, 말을 잘못했어요. 죄송합니다.
죄송할 것까지 없고요. 너무 이쪽에 막 비었다.
딱딱딱딱! 다시 하길 잘했군요. <laughs> 다시 원래 다시 했어야 되는데 제가 <laughs> 누가 주황색이, 리나가 주황색이에요?
에!
제가 주황색이에요?
뭐가요?
우리가 같은 채널을 하니까 누가 리니 누가 리나를 정해야죠.
저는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.
전 주황색으로 하겠습니다. 저는 보라색, 하늘색, 보라색, 하늘색이 예쁠 것 같아요.
근데 왜? 짜잔!
상큼발랄하진 않지만. 어, 전 이 두 색깔로 하고 싶어요. 하지만 그러면 안 되죠!
<laughs> <laughs> 어떡해요. 셀로판 테이프 없어요. 가지고 올게요, 한번.
또? 아,
없으시다네요.
죄송합니다. 아, 셀로판 테이프가 없대요. 저희는 실망했지만 여러분들에게 못